하세기!
메이크방 오케이?
메이크방 오케이.
메이크방. 잠깐만. 왜 안 가?
잠깐만이라고. 초록색 레이저 나다.
나 지하 간다.
응.
연다.
오케이.
문 닫아 다. 다 문 닫아.
오!
나 가방 없는데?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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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 가방 있어.
마왕, 돈 보냈다.
아, 시끄러. 어? 어, 확인.
돈 보냈다.
체크하고 다시 메시지 줄게. 아우, 씨. 어?
벨.
벨바.
저거 죽이러 가자.
오케이.
바로 뛰었을 수도 있어. 안 보여, 일단.
싸움 붙었다.
예. 건물 내부 클리어한다.
오케이.
2층.
뭐야.
어디 있어?
컷.
얘들아?
1층 하나 필.
1층에 있던 컷.
하나 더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창문 밖에 하나 더.
아래 밖에. 바꿔, 바꿔.
밖으로 나가지 마봐.
나 외부, 나 외부, 나 외부.
수류탄 깐다. 외부에 들어와. 수류탄 깠어.
아, 씨발, 못, 아.
어디 있어?
그거, 벨방 쪽 필, 벨방 쪽 필.
벨방 쪽 뭐?
필, 필.
1.
벨방 쪽 필.
벨방
나 지금
이거 살아남은 사람.
쪽이야? 바깥에 있어?
살아남은 사람.
입구 쪽. 난 지금 입구 쪽.
아,
진짜 안 좋은데.
하나 다운.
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, 이거? 앞에?
이거 나, 이거 나.
아니.
바깥에 있는 사람 지금
없어.
없지? 가만히 있어봐. 사운드 하면 없어?
43분. 야, 사운드. 왼쪽.
그거 알아? 너 지금 그림자 다 보인다? 얘 뛰어보면 되지. 가보자.
야, 내 히트 보험 다 해주면 돼.
이거야, 안 되지? 뚫고 챙기고.
자, 스털미나, 스털미나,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뒤로 가는.
레디?
일단.
나 이거,
진통제, 진통제. 아이.
<clears throat> 프로젝트 깔고, 뛰어.
아! 아!
뭐야?
봐봐.
아!
우와!
아!
오케이.
나 이거 쓸 깡까?
나 수류탄 없음.
나도 수류탄 감.
쓸
쌍놈 새끼. 가자, 얘들아.
오케이, 불굴의 선봉대다.
어, 에솔, 에솔!
레이더 그거?
아, 에솔, 에솔!
에서! <laughs>
이 똥구멍이래!
<laughs> 앞에 헤르메틱으로 달려.
레이더지?
앞에 헤르메틱으로 달려.
우와! 미친놈이야.
달려.
와, 연사도 개빨라.
뛰어!
나 쟤 잡고 싶어. 오!
MP9, MP9.
아!
이건 놓칠 수 없지.
아, 진짜 워터필터. <laughs>
<laughs> 워터필터. <laughs>
아.
68 쏘시면 그거만 다 했어.
깔끔! 소리 났는데?
쏘는 데가 옥상 같다.
와, 저 미친놈 한 명 더 있다. 에이, 밀어야 돼.
이거 우리 다치겠는데?
이거 쓸어야 돼, 그냥. 어! 다 맞은 거지. 닉네임 봐, 이거 짜오, 이씨! AK. 언덕 위에서. 어이구, 아이고, 미친놈들이야, 이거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하나 컷. 아니야? 요? 해가지고 한 마리 죽이는 거?
오빠 안 보이는데 뭐 잡았냐? <laughs> 나 방송으로는 안 보이는데 그걸 잡네. 나 화질이 났나? 자동이네.
하나 더 컷.
하나 더.
보였냐?
오씨.
봤냐? 이게 이거야!
야. 근데 그래서 뭐하냐? 왜?
여기 온다. 저기 내려온다. 아, 저 위에서 싸웠던 애구나. 이쪽으로 이렇게 오겠지? 그럼 나한테 대가리가 뚫리겠지?
일단 걸렸.
아, 샹 못 잡았다.
아니, 그걸 못 잡아.
아, 왜 이렇게 단단해, 이 씨발놈 이거. 뭐야?
죽진 않았지? 아, 죽었으면 오열이다.
오, 얘 저기 뭐야? 어! 방금 봤어, 어쌔신 크리드?
아니?
나 방금 못 봤어? 어쌔신 크리드 못 봤어? 저기 어쌔신 크리드 보여? 안 보여?